트리거의 사전적 뜻은 방아쇠를 발사하다, 폭발하다이며 비유를 한다면 미사일 버튼으로 생각하면 좋습니다. 트리거는 매우 중요한 역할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오가이거의 골드해머와 그렌라간의 변신 조건도 트리거인 열쇠가 없다면 강력한 무기 등을 소환할 수 없죠. 크케에서 미사일은 결투장 기준으로 3체인 반응형 용사들입니다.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하지만 3체인 반응이라는 조건은 결투장에서 큰 단점입니다. 그러나 반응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버튼, 트리거와 함께라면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만 부각시켜주죠. 현재 최고의 트리거는 마르페이입니다. 마르페이는 탱커에게 높은 생존율을 부여하며 아군 딜러의 방아쇠 역할을 동시에 해내죠. 그 다음 좋은 트리거는 라히마라고 생각합니다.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죠. 리메이크 라히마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마르페이와 라히마 그리고 릴리스까지 이들의 블록 특징은 두 번째 블록을 누르게 되면 2체인이 아니라 두 번째 블록을 누르게 된다면 3체인으로 인정받습니다. 이것은 체인 난사일지라도 두 번째마다 3체인으로 인정되어 아군의 3체인 반응 패시브를 이끌어내죠. 이 특징은 모든 트리거 용사들의 장점입니다. 라히마의 장점은 서브 딜러 포지션입니다. 결투장에서 메인 딜러가 성장이 살짝 부족한 점을 라히마가 보조하고 도전에는 쫄들을 제거하기 적당한 공격 계수라서 제네비의 왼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조합이 라히마, 제네비에, 오르페오로 구도전 4층을 쉽고 편하게 파밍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모션도 매우 빨라서 미사일을 빠르게 날려보낼 수가 있죠. 특히 결투장에서 먼저 치는 점과 블록 컨트롤이 편함이 장점으로 취급하는데 트리거 패시브와 모션 때문에 라히마가 그러한 장점에 들어갑니다. 단점은 고스펙 요구와 시대에 맞지 않은 패시브입니다. 높지 않은 공격 계수 때문에 데미지를 올려주는 좋은 장비와 각인석, 상대의 방어력을 감소시키거나 자신을 강화하는 util적인 패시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고스펙이 아니면 어디에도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가지고 있는 패시브는 명중률 감소는 실용성이 낮은 편입니다. 쓸모있는 util 패시브지만 큰 효과를 발휘하는 성능은 아닙니다. 여신과 서브탱의 해로운 효과 면역 같은 것들이 쉽게 제거하죠. 자신만 올라가는 물전은 아군을 포함해 써야 했고 무엇보다 300만 증가합니다. 300. 아주 볼품없죠. 회복 말할 가치도 없는 수준입니다. 겨우 3000 회복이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낮은 공격 계수와 적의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디버프가 없어서 높은 고스펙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트리거의 역할 외에 나머지 패시브는 없는 수준입니다. 사실. 그래도 엔드 스펙까지 키운다면 빠른 모션을 활용해 공격적인 결투장 조합을 완성시킬 수 있고 구도전 모두 쉽게 파밍할 수 있는 라히마, 제네비에, 오르페오 조합의 일원이기도 합니다. 완전히 서브 딜러에만 머물려 있는 용사로 자신의 취향에 맞는다면 키워도 무난합니다.